사관학교 영어, 물론 이제 저는 일선을 제가 영어를 가르칩니다만은 이제 이건 뭐 선생 입장이고 학생 입장에서는 창원 씨는, 창원 선수, 이창원 선수는 영어 공부를 좀 어떻게 했어요?
네.
어떤 식으로 했습니까?
아, 제가 그 당시에는 그냥 공부하는 것 자체가 좀 많이 싫었습니다.
사관학교? <laughs> 아, 그렇죠.
그거 알고 계시고. 진짜 싫었습니다, 공부하는 거.
어,
아, 이거 왜 해야 돼? 이게 밥 먹여주나? 약간 이런 생각이었어요.
약간, <laughs>
근데 제가 이제 유학을 준비하면서 토플 시험을 준비했잖아요.
음, 어,
토플 시험은 이제 일반 뭐 경찰대 영어보다는 아니지만 사관학교 영어보다 어렵습니다, 시험이.
그렇죠.
그 시험을 준비한 사람으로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제가 단어집 요 정도 두께 되는 단어집을 강제적으로 외웠거든요. 학원에서 시켜가지고.
음,
제가 이제 토플 영어를 준비하면서 단어를 강제적으로 외웠다 했지 않습니까?
음, 음,
그 단어 외운 게 무려 2,000개가 넘습니다, 단어가. 그걸 한 달만 외웠습니다.
음, 어, 음, 음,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강제로 시키는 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러고 나서 토플 시험장에 딱 들어갔어요.
음,
모르는 단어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이제 독해력을 요구로 하는 뭐 변별력 있는 문제들이 있겠죠. 왜냐면 쉽게 내면 애들이 다 만점 받으니까. 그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문제는 제가 좀 머리에 딸려갖고 그런 거 못 맞췄는데 그냥 단어를 다 알고 들어가니까 영어 시험이 영어 시험이 아니라 이제 또 국어 시험이 되는 거예요.
음,
단어를 알고 있으니까.
그렇죠. 단어를.
다 알고 있는데.
음,
예. 모르는 단어는 그 보면 별표 쳐갖고 밑에 설명인 단어 있잖아요. 그런 것만 몰랐어요.
음. 아, 그런 거, 뭐, 주해석 달린 거, 뭐, 그렇죠.
예. 예, 예. 그리고 그냥 뭐 일반적인 단어 뭐 다 알았습니다. 뭐 지금 뭐 까먹어가지고 다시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이긴 한데 뭐 당연히 다시 공부를 해야겠죠.
음, 음. 그러면 이제 그걸 돌이켜서 지금 다시 한번 회고를 해보자면, 그 당시에 단어를 그렇게 집중적으로 했다면, <clears throat> 사관학교 시험에서 나는 자신 있었겠다.
예. 예. 예.
영어는. 그런 어떤,
아, 제가 솔직히 이거 진짜인데 제가 사관학교 문제를 한번 풀었었습니다.
음. 언제요?
영어를. 아, 그게 한 3달 됐습니다.
그래, 그냥 그 부분에 대한 리얼한 어떤 경험을 좀 얘기해보면 어때요?
<laughs> 예. 그냥 제가 카트라이더라는 게임을 하는데 이게 좀 맨날 하니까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아, 뭐 하지? 뭐 하지? 이러다가 사관학교 영어 문제를 <laughs> 진짜 사람이 미치면은 진짜 예, 이상한 쪽으로 가는데 예,
<laughs> 아, 나, 그러네요. 좀 미쳤군요.
아무리 할 게 없어도.
예, 그건 아닌 거예요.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예, 그랬든, 어쨌든.
그랬는데 제가 한 2개 틀렸나? 예.
근데 그 두 개 틀렸을 때가 이제 미리 그 토플 공부하면서 단어를 공부하고 있던 참이었어요?
이미 다 마스터를 한 셈.
이미 다 마스터하고, 아, 그 2000개를 보고 난 연후에.
예. 2000개가 더 됐을지도 모르는데 제가 세본 게 그 정도이기 때문에.
아, 그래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말해서 그러면, 아, 그렇게 했더니 거의 사관학교 그 시험에, 두 개 정도 틀렸다.
예. 예. 예.
그러면 본인 생각할 때는, 아, 그 어휘에 대한 것이 절대적이다.
사관학교는 일단 리스닝 시험이 없잖아요.
그렇죠.
영어는 무조건 다 1번부터 45번까지는.
맞아요. 사실 똑같습니다.
예.
다 리딩 시험이잖아요.
그렇죠. 다 리딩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간에 뭐 들어서 까먹는 거에 대한 걱정은 없어요. 오히려 수능은 1번부터 17, 아직도 17번까지인가요?
그렇죠. 듣기 똑같습니다.
네, 듣기가 1번부터 17번까지라서 듣다 까먹으면 끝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단어를 다 알고 났더니, 진짜로.
예. 국어 시험이 됐다 이거죠. 예.
그 공감을 합니다.
예. 아, 근데 영어 선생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죠.
예.
아니, 근데 이제 저는 일선에서 이제 학생들한테 야, 단어가 정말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는데, 글쎄요.
네.
그러니까 학생들이 그걸 이제, 자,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단어가 정말 필요한 줄 알면서 잘 안 되는 학생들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혼자는 안 되는 거죠, 이게. 아까도 본인 얘기했습니다만 내가 관리를 받았다. 누군가, 그보다는 어떤 겁니까?
관리를 받은 거라기보다도, 예.
그러니까
아, 뭐 관리를 받았다고 표현해도 맞을 것 같긴 하네요.
강압적이었습니까? 아니면, 그건 아니다.
강압적이진 않았죠. 성인들 상대로 어떻게 학원이 강압적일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어떻게 해서 2000개를 외울 수 있,
아, 이거 진짜 이렇게 안 하면 죽겠다. 이거 진짜 내 인생 끝나겠구나 싶어가지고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단어를 꼼꼼하게 외운 거죠.
잡는 심정으로,
30일 동안 무려 2000개 넘게.
그러네요.
예.
평균적으로.
그렇게 나서, 그러고 나서 시험을 봤더니 약간 해답지 해설 있잖아요. 영어 전문이 해석이 돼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약간 그거 보고 푸는 느낌이었어요.
아, 느낌이 그렇게 보였다.
예, 예.
오.
나한테는 그렇게 보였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만약에 이제 하나의 어떤 충고를 해준다면은 단어는 절대적이다.
<clears throat> 절대적인 수준이 아니라 그냥 해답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 정도다.
예, 예, 예.
그래서 거의 보면 뭐 전폭적이네요. 어떻게 보면.
그쵸.
그렇죠?
해답지를 보고 푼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단어를 다 알고 있어요.
그러면은 결국은 만약에 진짜 이창훈 선수가 그렇게 공부했던 대로 뭐 지금 이제 뭐 사관학교 시험 한 5개월 남았습니다만 지금이라도 이렇게 집중적으로 단어를 공부한다면 좀 지금 사실 애매한 기준에 있는 학생들이 많거든요.
네. 네. 네.
영어가. 뭐 아마 다 느껴봤습니다만 사실 체감도는 영어가 제일 높아요. 그렇죠?
아, 체감적으로 왜냐면 시험장 들어갔을 때 영어가 제일 어렵어요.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은 뭐 저는 뭐 실전에 시험 본 건 아니지만 그렇죠.
일단 외국어고.
외국어고 또 그렇죠.
익숙하지 않고.
듣기 평가 이런 게 없잖아요.
예.
사실 뭐 다 수능을 보셨겠지만 뭐 듣기야 이렇게 들으면서 다른 문제까지 풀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있는데 사관학교는 사실 이게 한 번 지문을 두 번 이상 보기 어렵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뭐 경대는 말할 것도 없고 그렇죠.
아, 당연하죠.
자, 근데 그런 면에서는 단어랑 그렇게 했다는 것이 그래도 상당히 뭐 상당히 도움이 된다가 아니라 절대적으로 도움해야 된다.
예.
이런 측면이지 않습니까?
안 하고는 풀 수가 없다.
오케이.
예.
아, 그거네요. 오, 좋습니다.
예.
사관학교.
그리고 제가 수능 영어는 또 나쁘지 않게 봤어요. 1등급이었나?
그렇죠. 1등급 받겠죠.
1등급이었나? 아, 왜냐면 저희 때는 또 절대평가 아니었거든요.
아, 그때 절대 아니었나요?
예.
네.
오.
96점 1등급 컷이었나?
아, 그때 컷이 있었군요.
97점이었나?
다음 해였나? 다음 다음이었나? 그때부터 절대로.
아, 91점이 컷이었으면 좀 어려웠던 편이네요.
아니, 96점 1등급 컷. 예.
6점이면은 조금 쉽게 나왔네요.
예, 근데 저는 94점인가? 이렇게 받아갖고 2등급이었는데, 아쉽게도, 예.
아, 그랬나요? 아,
사관학교 영어를 이렇게 망하고 나서, 예.
음,
그 정도 받으면은 제가 그때도 영어 단어를 좀 했던 것 같아요. 다시 돌이켜 생각을 해보면.
다시 해보니까,
단어랑, 그 다음에 빈칸 추론 어렵잖아요.
그렇죠.
빈칸 추론만 따로 또 연습을 하고, 그리고 문법은 또 단어랑 별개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문법 공부하고.
음, 음.
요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근데 돌이켜 생각해보면 내가 이렇게 수능 공부를 했던 것처럼 사관학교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솔직히 뭐 주제, 목적 뭐 이런 것들은 쉽잖아요.
음, 음,
네. 그리고 빈칸 추론 중에서도 그 빈칸에 들어가야 할 내용이 뭐 주제, 이 글의 주제다, 뭐 제목이다, 뭐 이러면은 쉽잖아요.
음, 음,
그냥 그 내용 듣고 그냥 똑같은 거 고르면 되니까.
음,
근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상한데 뭐 중간에 흘러가는 내용이 뭐 빈칸에 들어가야 된다.
음,
그런 건 솔직히 제껴두자고요.
음, 음.
어차피 그런 거 못 풀어요. 시간이 없으면 여러분들 어차피 시험장 가면 멘붕 온단 말이야. 못 풀어요. 어차피 못 풀어. 하나님 건들지도 마. 그런 거는 알겠죠? 일단은.
그렇지.
근데 그것도 단어가 되면은 한글말이잖아요. 한글이 되잖아요. 그때부터는. 그럼 뭐 그냥 읽고 대충 그런 거 비슷한 거 넣으면 돼요. 그럼 맞아요. 네. 일단 단어만 다 알아요.
음,
빈칸처럼 틀린 이유는 일단 단어를 모르잖아요. 단어는 모르니까.
맞아요.
예.
자, 사관학교 할 때 영어는 그렇죠.
예. 단어만 알면.
자, 단어만 하면 된다.
예.
자, 경찰대 영어. 참, 사관학교 영어에 비해서 시간도 짧아요. 60분이에요.
예.
거기다가 뭐 1번부터 5번까지 어휘가 헬입니다. 진짜.
못 풀 정도.
아,
그거는 맞출 생각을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 경찰대 보통 커트라인이 이제 올해 기준, 그러니까 그 작년 2021학년도죠.
네.
기준에서 이제 뭐 지금 이제 한간에 정확한 건 아닙니다만 떠도는 게 한 218점이 컷이다라고 보면 평균적으로 한 70점대가 국영수가 넘어가야 되지 않습니까?
예.
그럼 영어를 70점 맞는다. 이게 참 쉽지 않은 일 같아요. 어떻게 보면. 자, 그럼 이제 경험자로서 뭐 어떤 그 여러 가지 뭐 팁이나 뭐 느낌, 뭐 경험들 한번 얘기 좀 해주시죠.
저는 제가 원래 제일 자신 있었던 과목이 영어라서 그런지 몰라도 국어, 영어, 수학 중에 제일 할만하다 하는 건 오히려 영어였던 것 같아요.
음, 영어였다.
이게 사관, 경대 시험도 그렇고 뭐 사관학교 시험, 수능 시험 다 똑같은데 영어 시험이라는 게 결국 영어를 잘 하는지 보는 시험이 아니거든요.
음, 음, 음,
영어로 된 문제를 잘 푸는지 보는 시험. 그래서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단어 아는 거, 문법 아는 거, 이거는 이거를 목적으로 두는 학생들이 많은데 이건 목적이 아니라 문제를 풀기 위한 갖춰줘야 될 전제 조건이에요.
음, 음, 음,
그게 갖춰진 다음에 영어로 된 글을 잘 읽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음,
그래서 글의 흐름을 잘 읽고 그리고 그거를 시간 안에 풀어낼 수 있는 능력.
음,
예. 경찰대는 좀 더 심화됐네요. 예.
그렇죠.
그런데 거기서 저는 이제 추천드리고 싶은 게 쉽진 않을 수 있겠지만은 보통 제가 다른 친구들을 보면서 이게 좀 영어가 안 되는 친구들을 보면서 느낀 게 이 친구들은 하나하나 글을 읽다 보면은 한 줄 끊어서 한국어로 해석하고 또 다음 줄 끊어가지고 한국어로 해석하고 이런 식으로 문제를 접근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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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러면은 시간도 오래 걸릴 뿐더러 이제 끊어서 끊어서 보다 보니까 맥락도 잘 안 들어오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좀 영어로 생각하는 능력을 길렀으면 좋겠어요.
음, 영어로.
한국어로 번역해서 이해하지 말고 영어 원문 그대로 받아들이는 능력.
음, 음,
이게 좀 말로 하니까 좀 그럴 수도 있는데 좀 저는 한국어로 번역, <clears throat> 의식적으로 번역을 하기보다는 그냥 영어 읽는 그대로 그대로 뜻을 이해하려고 하거든요.
음, 음,
그걸 계속 연습을 하고 나니까 이게 점점 더 편해지고 그러면 영어 읽는 지문 읽는 속도도 훨씬 빨라지고 이해도 훨씬 더 빠르게 됩니다.
빨라지고, 음,
그래서 빈칸 추론 같은 것들도 좀 쏙쏙 집어 맞출 수 있게 되고 그런 능력이 길러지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런 느낌 아니에요?
네.
약간 문장을 읽으면은 한국말로 해석하는 게 아니고 머릿속에다 그리는 거죠, 상황을.
네, 머릿속을 그냥 다 그러니까 뭐
그냥 그런 느낌인 거죠.
음,
이런 한국어로 번역하는 필터가 없이 그대로 쓱 받아들이는 느낌?
음, 음.
네, 네,
영어적으로. 그러니까 이게 이제 싹 들어오고, 그 중에서 뭐, 그러니까 이걸 해석해서 이해하려는 것보다는, 그렇죠?
네.
그런 상황을.
음.
그렇죠. 그래서 이게 뭐, 아주 굉장히 좋은 얘기인데, 자,
그건 좀 그런 것들을 뭐 한 권 정도 보면 좋을 것 같은데 경찰대 시험을 위해서 1번부터 5번을 다 맞기 위해 가지고 따로 공부를 한다?
한 거죠. 음,
그런 거는 시간 낭비인 것 같습니다. 어차피 못 맞추거든요.
그건 그렇죠.
제가 토플 점수를 뭐 토익으로 환산하면은 800 후반이 나옵니다.
음, 음, 그렇군요.
800 후반이 나오, 800 중반이 나오나 후반이 나오나 아무튼 그런데 그럼 뭐 텝스랑 뭐 비슷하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근데 이제 그 실력인데도 1번부터 5번 아직도 갖다 줘도 못 맞춰요.
음, <laughs> 그렇죠.
아니 진짜 처음 본 단어가 나와요, 진짜로. 이거 어떻게 뭐 거기 있는 건 물론이거니와 1, 2, 3, 4, 5번, 4번까지 있나? 5번까지 있나? 아무튼 5번까지 있나요?
5번, 5개, 5개요?
네. 1, 2, 3, 4, 5번에 있는 단어도 다 처음 봐요. 또 어떻게 맞추라는 거예요? 뭐 아닌 걸 걸러내야지 뭐 찍든 말든 하는데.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게 아까 이제 어차피 이거는 뭐 보시는 수험생들한테 좀 도움이 되겠습니다만 2016년도에 그때 시험, 2017년도에 시험을 봤을 거예요.
예, 예.
근데 그때 비해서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사관학교 국어는 조금 어려워졌습니다. 그때보단. 영어는 극상으로 갔어요, 지금.
많이 어렵네요.
네, 완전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작년도가 아주 최극상이었습니다. 수험생분들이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리고 경찰대 영어가 조금 내려갔습니다, 난이도가.
근데 경찰대 같은 경우는 내려가도 예,
내려가도 물론 어렵죠. 근데 그나마 왜 어떤 기준이 뭐냐면 1번부터 5번까지 해서 두 개를 맞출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긴 거죠.
예,
근데 세 개는 어차피 못 맞춥니다.
음.
예.
근데 두 개는 아니면 걸러내고 뭐 어떻게든 할 수 있는 이러한 여지가 있다는 거예요.
남은 중에 찍어라. 예.